성적에 좀 신경을 쓰고 엄마가 조금 관리하는 아이 같은 경우는 거의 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안녕하세요. 집바자입니다. 어, 제가 지금 나이가 천구백칠십삼 년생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나이로는 오십삼 세고요. 만으로는 오십일 세입니다. 어, 제가 우리 아이들을 키울 때 항상 첫 경험이었잖아요. 첫 아이를 키울 때도 첫 경험이었고 아마 둘째를 키울 때는 어, 두 번째 경험이다 보니까 조금 느슨해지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대부분 어머님들이 첫째 아이들한테는 최선을 다하다가 둘째, 셋째는 좀 마음을 비우는 경우가 많습니다. 왜냐하면 어, 둘째이기 때문에 관심이 없어서기보다는 첫째는 모든 게 첫 경험이다 보니까 최선을 다하게 됩니다. 어, 그리고 둘째 때는 아, 조금, 어, 유도리가 생기는 거죠. 아, 그런데 제가 우리 첫 아이도 모든 경험이 첫 경험이기 때문에 어, 최선을 다해서 키웠습니다. 제가 할 수 있는 기준에서는요. 제가 지금 이거 살고 있는 곳이 한 십오, 육 년 되었습니다. 되었는데, 어, 여기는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갈 때 비평준화 지역입니다. 어, 제가, 어, 막상 중이, 첫째 아이가 중이, 중삼 되었을 때, 아, 여기는 비평준화고 또 평준화라는 곳도 있고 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. 대부분 어머니들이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. 어, 더 빨리 그걸 안다 하더라도, 어, 그렇게 와닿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. 대부분 어머니들이 그렇습니다. 어, 보통 중삼이 되어서야, 그리고 원서 쓸 때 되었어야 그걸 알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요, 어, 이, 아이, 이 지역은 비평준화 지역이기 때문에 성적을 잘 챙겨야 되고 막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공부를 열심히 시키는 거죠. 그렇게 하다 보면은 그냥 내 이 지역에 내가 가고 싶은 곳에, 아니면은 이 지역을 벗어나서 성적 순으로 들어갈 수 있는 좀 공부 잘하는 곳에 이렇게 보내는 거죠. 첫째 아이 같은 경우는요, 어, 여기가 비평준화 지역이지만, 어, 공부를 좀 잘하는 곳에 학교 아이에게 원서를 써서 갔고요. 둘째 아이 같은 경우는 그냥 자기가 원하는 학교 동네에서 그냥 들어갔습니다. 아, 그런데 제가 최근에 댓글 중에 어, 초등학교 이제 삼 학년입니다. 지금이 이제 오월 초니까 삼 학년 된 지도 한 두세 달밖에 안 되었지요. 그런데 자기가 살고 있는 곳이 비평준화 지역이어서, 어, 중학교 때도 성적을 잘 챙겨야지 자기가 원하는, 어, 동네 고등학교 갈 수 있는 건데, 지금 벌써부터, 어, 그냥 평준화, 그냥 성적 상관없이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그냥 뺑뺑이죠, 뺑뺑이. 어, 우리가 우리 여기서 중학교 올라갈 때 뭐 어, 일 순위, 이 순위, 삼 순위, 사 순위, 뭐 오 순위까지 이렇게 적-, 적는 것처럼 그냥 성적 상관없이 이제 추첨으로 들어갈 수 있는, 어, 그런 평준화 지역으로 가야, 이사를 가야 되는지 고민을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제가, 어, 그분 댓글을 보면서 예전이 생각났습니다. 제가 우리 아이가 초등학교 저학년 때 미술 강사로 있을 때요. 내가 우리 아이에 대해서 공부, 수학, 영어, 뭐 국어, 책 읽기 엄청 신경 쓰고, 어, 그렇다고 뭐 아이들을 학원 보내고 그러진 않았지만, 어, 쉴 때 학원에 한 오, 육 학년 이제 자매 부모님이 계셨습니다. 그 부모님이 이 아이가 초등학교 중간고사, 기말고사, 뭐 시험 칠 때마다 학원으로 아이한테 전화가 다 오더라고요. 그럼 아이가 엄마 국어는 몇 점 맞고 수학은 몇 점 맞고 뭐 그래서 그러니까 아이가 또 전화 끊고 나면 표정이 안 좋고 막 그러더라고요. 아, 그만큼 그 아이에게, 어, 교육에 또 성적에 엄청 관심이 많은 엄마였습니다. 그래서, 어, 저는 우리 아이들이 초등학교 저학년이니까 아, 초등학교 고학년 되면은 저 엄마가 어떻게 하는지를 잘 봐야 되겠구나 하면서 유심히 제가 살펴봤지요. 그런데 한 오 학년 후반 되니까 저희 집 동네에서 한 지하철로 세 정거장 정도 있는 그 동네로 이사를 가더라고요. 어, 보니까 이 아이가 이제 이사를 가니까 학원도 그만두게 되겠지요. 그래서 제가 그 아이랑 이야기를 했는데, 어, 중학교를 이제 대비해서 그 동네로 이사를 간다 그러더라고요. 그런데 아, 그 동네가 이제 이마트도 있고 지하철역도 좀 크고 우리 동네보다는 조금 큰 동네였습니다. 학원가도 많고요. 그래서 아, 나도 우리 아이가 초등학교 고학년 되면 거기로 이사 가야 되나 보다 생각하고는 있었지요. 그런데 뭐 살다 보니까 그냥 이 동네에서 뭐 중학교도 보내고 중학교에서 또 고등학교까지 보내고 <laughs> 대학교까지 보냈는데, 어, 제가 지금도 그분을 생각하면은 약간 좀, 아, 웃음이 나옵니다. 왜냐하면, 어, 그 어머니 딴에는 그 아이에 대해서 교육에 관심이 많고 중학교는 약간은 더 번화가에 있는, 어, 고등학교를 보내고, 아, 중학교를 보내고 그리고 학원도 보내고 해서 이사를 갔는데요. 어, 결론적으로는 제가 우리 아이들을 중학교 보내보고 또 고등학교를 보내보니까요. 이 지역에서, 어, 비평준화니까 이제 뭐 내가 가고 싶은 고등학교를 한 군데를 쓰겠지요. 어, 저희 동네는 어, 초등, 중학교는 다섯 개가 있고요. 고등학교는 두 군데가 있습니다. 고등학교가 좀 부족한 동네입니다. 아, 그런데 이 동네에서 고등학교를 이렇게 다 보내고 어, 나머지 전교에서 정말 공부 못하는 이제 밑에 있는 아이들은 옆 동네나 뭐 실업계나 뭐 또 잘하는 애들 중에는 몇 명은 뭐 특목고로 간다든지 그렇게 했습니다. 그런데 공부를 못해가지고 이 동네에서 성적이 안 돼서 결국 가는 곳이 그 학부형이 이사 갔던 그 동네였습니다. 그냥 겉으로 보기에는 어, 역도 크고 학원가도 많고 또 거기는 이마트도 큰 거 있고 그래서 아, 거기가 더 동네가 공부 아이들이 잘하는 동네겠다 생각했지만 막상 어, 중학교 올라가서 고등학교 갈 때는 그 동네가 공부를 좀 못하는 성적이 낮은 곳이었습니다. 보통 평준화 지역과 비평준화 지역이 이제 구분되는 게, 평준화 같은 경우는 서울특별시, 광역시, 그리고 경기도 몇 군데, 그 외에는 다 비평준화입니다. 근데 보통 중삼 원서를 쓸 때 아, 여기는 비평준화 지역이구나 이렇게 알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어머님들이 그전에는 그렇게 알지 못하거든요. 하지만 저희 동네 같은 경우도 중학교가 다섯 군데 있지만 뭐 네 반까지 있는 곳도 있고 뭐 십 반까지 있는 곳도 있고 뭐 이렇게 몇 군, 뭐 반, 오 반까지 있는 곳도 있고 이렇게, 이렇게 있는데, 고등학교 올라가서는 뭐 십 반 뭐까지 뭐 이렇게 있으니까 거의 제가 봤을 때는 팔, 구십 퍼센트는 거의 이 동네에 오고요. 나머지 아이들이 다른 동네 가더라고요. 그리고, 어, 우리 동네에 두 고등학교가 있잖아요. 그러면, 어, 만약에 이 학교의 성적이 많이 아이들이 다 가고 싶어 합니다. 만약에. 그러면은, 어, 발표 나기 전에, 어, 이 성적으로는 이 학교 못 가겠다 싶을 때는, 어, 개인적으로 연락이 온다고 합니다. 그래서, 어, 빨리 이쪽으로 원서를 쓰게 해서 이, 고-, 이 동네 고등학교로 가게 되거나, 그리고 이 고등학교에서도 성적이 안 될 경우는 옆 동네에 원서를 쓸 수 있게 그렇게 다 조정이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어, 내 아이가 한 군데 원서를 썼는데 떨어지면은 뭐 고등학교를 못 간다 그런 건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그리고 지금 제 유튜브를 보고 엄마표 영어 공부에 관심이 많아서 지금 성적에 신경 쓰는 부모님 같은 경우는, 어, 비평준화라 그래서 고등학교에 제가 자기가 원하는 그 동네 고등학교에 못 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. 성적에 좀 신경을 쓰고 엄마가 조금 관리하는 아이 같은 경우는 거의 다 자기가 가고 싶은 고등학교에 가게 되니까요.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어, 어머니들이 초등학교 저학년일 때는요, 그냥 막연하게 중학교, 고등학교를 되게 크게 생각하십니다. 그래서 상당히 뭐 어떤 한마디에 겁을 먹고 막 쫄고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. 제가 또 우리 아이들을 뭐 중고등학교, 대학교까지 키워보니까요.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만약에 지금쯤 내가 이사를 가고 싶다 생각했을 때는요, 평준화, 비평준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. 만약에 평준화로 성적 신경 안 쓰고 중학교를 보내겠다는 거는 지금부터 공부를 뭐 포기하고 편안하게 아이를 키우겠다는 뜻인 거잖아요. 어, 지금부터 엄마가 공부를 잘 챙겨주시고요. 그렇게 관리하면은 비평준화든 평준화든 상관없이 자기가 원하는 뭐 특목고라든지 뭐 그런 고를 갈 때는 힘들 수 있지만 내가 보내고 싶은 우리 동네의 고등, 고등학교는 충분히 보내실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지금쯤 그래도 내가 어, 만약에 이사를 가야 되다 싶을 때는 평준화 비평준화 따지는 것보다도 아, 지금 내가 살고 있는 곳보다 졸로 갔을 때 나중에 어, 오 년, 십 년 뒤에 자산 가치가 더 높아지겠다. 그런 걸 따져보시고 이사 가기를 권하고 싶습니다. 어, 제가 지금 오십 대가 되어 보니까요. 어, 지금, 어, 생각해도 저는 뭐 사교육 없이 그리고 어떤 지역에 있든 간에 어, 또 예를 들면 저 시골 구석에 있다 하더라도 엄마가 첫, 초등학교 저학년 때부터 가-, 코치를 하고 자-, 관리를 잘한다면요, 어, 좋은 명문대 보낼 수도 있고요. 어, 이 아이가 공부 쪽으로 계속 시켰을 때는 나중에는 너무 힘들 수 있겠다. 왜냐하면 그 잘하는 대학 부류에서도, 어, 애가 치이고 그 정도 잘할 수 있는 아이가 아니다 싶을 때는 또 빨리 엄마가 또 진로에 대해서 아이랑 계속 의논하면서 빠른 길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저는 뭐 평준화, 비평준화, 그리고 뭐 학군지 이런 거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거든요. 지금도 마찬가지고요. 어, 그, 그 대신에 내가, 어, 지금 어느 지역에 이사를 갔을 때 또 나중에 자산 가치가 더 높아지고, 어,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, 우리 노후를 위해서, 어, 돈을 더 모을 수 있는, 어, 지역으로 이사 가는 거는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아, 어머님들, 어, 초등학교 때는요, 특히 교육에 관심 많은 어머니들은 중학교, 고등학교 때서 막연하게 걱정을 많이 하십니다. 근데 막상 겪어보시면은 지금부터, 어, 공부를 잘 관리하고 체크해 주시면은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요, 어, 제가 예전에 중학교 성적은 입시 성적에 들어가지 않는다, 그렇게 중요하지 않는다, 이 말을 했을 포인트는 뭐냐면요, 내 아이가 지금 중학교인데 수학이라든지 어, 예를 들면 기본이 좀 안 되어 있다. 그럴 경우는 다시 안 되는 저, 어, 저학년 거부터 하라는 의미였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중학교 때 그 삼 년 동안 그거를 다 채워서 고등학교 때 공부를 잘하게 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이기 때문에 중학교가 중요하지 않다는 뜻이지, 지금 초등학교 어머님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공부를 시키는 어머니시더라면 중학교, 초등학교도 마찬가지고요. 중학교도 마찬가지고요. 고등학교도 마찬가지고 계속 공부를 잘하게 만드시겠죠. 근데 만약에 초등학교 저학년 때부터 제 유튜브를 봤는데도 어, 중학교 올라가서 성적이 중요하지 않다, 그, 뭐 그런 걸 신경 쓸 상황이면 벌써 지금까지 공부가 잘못되었다는 뜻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머님들 어, 비평준화, 평준화 어, 뭐 그런 데 신경 쓰지 마시고 지금 아이가 어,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어, 어머니가 잘 체크하시기 바랍니다. 어머님들 오늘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화이팅!